31자 말씀 열왕기하 17장 24절부터 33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시매 몇 사람을 죽인지라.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나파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앗수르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이, 거의 대부분의 백성들이 이제 앗수르로 이제 끌려갑니다. 그때 이제 이 앗수르가 어떤 정책을 펼치게 되냐면, 당시 앗수르가 점령하고 있던 지역들의 그 주민들을 이 사마리아 여러 성읍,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땅으로 강제 이주를 시킵니다. <clears throat> 다 강제 이주를 시켜서 <clears throat> 그곳에서 살도록 하게 하고, 그래서 완전히 그 어떻게 보면 북이스라엘 땅을 어떻게 보면 더 이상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지 않는 완전한 그 앗수르 땅으로 바꾸기 위한 그런 정책들을 펼치게 되는 것이죠. 과거에도 그런 제국주의 정책들이 펼쳐질 때 그렇게 했죠. 어떤 나라를 점령하게 되면 그 점령한 나라에 자신들의 본토 국민들을 보내거나 또는 자신들이 점령하고 있는 다른 지역의 백성들을 강제로 이주시켜서 아예 그 땅 자체를 완전히 탈바꿈시키는 그런 정책들을 많이 펼쳤습니다. 그와 같은 정책을 이제 앗수르 왕이 펼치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24절부터 하고 있는 것이죠. 앗수르 왕이 바벨론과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 그러니까 앗수르가 점령하고 있던 지역입니다. 그곳에서 사람을 옮겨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두매, 이건 북이스라엘을 의미하죠. 그들이 사마리아를 차지하고 그 여러 성읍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거기 거주할 때, 자, 이렇게 이제 이주가 된 거죠. 이 지역의 사람들이 북이스라엘에 강제 이주되어서 거기 처음 거주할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 당연히 이들은 여호와를 경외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하나님의 종들을 그 땅 가운데 보냈는데 그들은 그 사람들을 다 죽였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26절에 어떤 사람이 앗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자, 앗수르 왕이여, 당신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의 신, 즉 여호와 하나님의 법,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전혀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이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 보내매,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종들을 그 땅 가운데 보내셔서 그들에게 그의 신의 법을, 하나님의 법을 가르쳐 주도록 하셨지만 오히려 그들을 죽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 땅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니라. 그러자 앗수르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27절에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 신의 법을 무리에게 가르치게 하라. 앗수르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자, 그 땅에서 사로잡아온 그 땅의 원래 제사장 중에 한 사람, 그 사람을 앗수르에서 다시 북이스라엘로 파견을 해서 그곳에서 그 땅 신의 법, 여호와의 율법을 그 이주된 그 백성들에게 가르치도록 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에 사마리아에서 사로잡혀간 제사장 중 한 사람이 와서 베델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르쳤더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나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참 앗수르 왕이 이렇게 이런 조치를 펼친 거 보면 참 하나님의 선교적인 전략은 인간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 북이스라엘, 그렇죠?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신 겁니다. 돌이키도록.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였고 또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았고 그 결과 결국 하나님은 앗수르를 들어 그 땅을 심판하시죠. 거룩하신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예. 그렇게 해서 그들은 결국 다 사마리아 땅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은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망한 겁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땅은 완전히 다른 이방 민족들이 차지하게 되었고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그 땅에 다 옮겨진 거예요. 이방인들이. 그러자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을 보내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 앗수르를 통해. 앗수르 왕을 통해. 그 땅을 완전히 진멸시킨 앗수르 왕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곳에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종들, 소위 말하는 선교사들을 보내셔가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율법이 가르쳐지도록 지금 선교 활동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 앗수르 왕을 통해. 자, 이것은 지금 이 장면은 일단 사도 바울의 로마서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먼저 유대인들에게 주셨지만 유대인들은 오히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기 위해 나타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그리고 결국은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향하도록 하나님이 조치를, 이건 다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자가 유대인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지독한 율법주의자였던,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사울을 바울로 변화시키셔서 바울을 이방 민족에게 보내시는. 지금 이 그림은 바로 유대인에게 먼저 전해졌던 복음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거부를 당하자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향하게 되는 그런 복음의 경로를 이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또 우리들에게 어떻게 보면 설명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흐름의 결론을 이야기하시죠. 이방 민족들이 그렇게 복음을 받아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듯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되었듯이, 이제 이 유대인들도 비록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거부함으로 그들에게 복음이 떠나갔지만, 그러나 다시 이방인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이 유대인들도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이다. 그렇게 함으로써 구원의 경륜은 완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유대인을 버리지 않았다. 반드시 회복하실 것이다. 이게 역사의 경로입니다. 역사의 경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비록 지금 저 이스라엘 땅이 지금 현실적인 지금 현재 저 이스라엘 땅이 저렇게 완벽하게 회파가 되었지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사라져버린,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사라져버린 그런 황폐한 지금 땅이 되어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선교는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우리 눈에 선명하게 보이지 않을 수는 있어요. 너무나 지금 저 이스라엘의 땅의 현실은 지금 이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하게 탈바꿈돼 버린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그 땅 안에서 어떤 복음의 역사들을 일으키고 있는지 표면적으로 현실적으로 그것이 우리 눈에 확 와닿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앗수르 왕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교 전략은 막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그 앗수르 왕을 통해서 선교는 확장되게 하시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섭리고 주권이에요. 북한 땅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들어간 저 북한 땅, 세계사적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저 평양 땅, 지금 완전히 탈바꿈이 되어버린 우상숭배의 땅이 되어버렸지만, 그래서 정말 저 땅의 모든 선교적인 흐름들은 다 단절되고 끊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우리 눈에 그렇게 보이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주권적인 전능하신 손길은 지금 저 금수산 저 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저 북한의 수많은 지도자들의 마음속에서 지금 어떻게 복음이 꿈틀거리고 있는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는 겁니다. 북한 곳곳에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그 어떤 지도자도, 그 어떤 권력도, 그 어떤 국경선도 막을 수 없다.
이게 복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면 안 돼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낭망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그 무엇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내가 그게 피부로 느껴지든 느껴지지 않든, 우리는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시는, 어떤 블레셋이, 어떤 바벨론이, 어떤 앗수르가 그 하나님의 계획을 가로막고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분이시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다. 염려하는 것도 아니고 절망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염려스러운 상황을 올바르게 판단하는 것은 중요하죠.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변함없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보면 너무 염려가 많아요. 이 세상의 현실은요, 깊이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염려가 돼요. 절망이 되는 겁니다. 최근에 정말 세계, 한국 교회는 물론이거니와 세계 교회를 그냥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파리 올림픽 개막식, 드래그 퀸. 이제 드래그 퀸이라는 건 여장 남자입니다. 최후의 만찬, 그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을 중심에 예수님을 대신해서 드래그 퀸을 앉혀놓고 트랜스젠더들을, 동성애자들을 비롯한 그들을 이제 예수님의 12제자로 표현하는, 아니 그런 것들을 지금 올림픽 개막식 세계인의 축제 가운데 아주 아주 버젓이 하잖아요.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clears throat> 올림픽 볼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저도 뭐 개막식을 보진 못했습니다만 보도를 보고는 야, 파리답다, 파리답다, 프랑스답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게 찬란한 아름다운 역사적인 유산을 갖고 있는 이 나라, 그 나라, 이 나라가 아니라 그 나라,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 나라. 그러나 정말 이렇게 반기독교적인, 이렇게 신성을 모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독하고 완전히 탈바꿈이 되어져 버린 칼뱅의 나라.
참 너무 착잡하더라고요. 정말 칼빈이 자신의 고국이 그렇게 된 걸 보면 어떨까? <clears throat> 완전히 탈바꿈이 된 거예요. 세상은 그런 거예요. 앗수르 왕 죽으면요, 바벨론 왕 나오는 거예요. 바벨론 왕 죽으면 로마 황제 나오는 겁니다. 누가 죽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태어나요. 그러니까 너무 우려스럽죠. 그런 모습들이. 세계 올림픽이 그런 뭐 올림픽 정신, 뭐 올림픽 정신 자체가 아테네 정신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너무 우려스럽죠. 그렇잖아요. 그렇게 공공연하게 기독교를 모독하고 그리스도를 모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모독하고 그게 축제랍시고 너무 안타까워. 그러니까 올림픽 보면 딱 떨어지는데 막 금메달을 따기 시작하니까 올림픽을 안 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1위잖아요, 1위 우리나라. 저는 오늘 끝났으면 좋겠어요, 올림픽. 근데 너무 우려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 저런 분 뭐 유튜버에서도 그렇고 뭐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 뭐 나라 다 망한 것처럼 세상 다 끝난 것처럼. 물론 그런 방송이 무익한 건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했던 분들의 어떻게 보면 관심과 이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의 현실이 이렇구나, 전혀 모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면에서 참 중요해요. 그러나 제가 어제는 아주 이런 건 조금 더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불필요하다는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또 그만해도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들었다고요. 왜냐하면 너무 그것만을 들이파니까. 들이파면 팔수록 나오는 거는 뭐 뻔하죠. 그걸 몰라서 우리가 지금 그러나요? 세상의 임금은 마귀라고 그러시잖아요, 예수님이. 세상에 선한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이 이렇다, 이 정도 알면 돼요. 앞으로 더 나빠질 거예요, 세상은. 그러니까 그것만 계속 드립하고 있으면요, 이게 영적으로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소망이 사라져요. 희망이 사라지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느껴져요. 하나님을 위해 걱정해요, 하나님을. 근데 요새 교인들 보면요, 하나님을 너무 걱정해. 하나님을 너무 걱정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너무 걱정하고 있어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교만이고 어리석음이고 건방짐이에요. 불신이에요. 우상숭배예요. 뭘 그렇게 걱정해요? 그래서 저는 당신이나 좀 걱정해라. 나는 당신이 걱정된다. 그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런 세상 속에 그런 세상 염려만 하지 말고 그런 세상 속에서 당신의 신앙을 끝까지 변질되지 않게 지킬 수 있는지 난 그게 걱정이다. 그게 고민이다. 나는. 하나님 걱정 그만하고 당신 걱정을 좀 해라. 저는 오늘 그런 얘기를 오늘날 소위 말하는 열심히 있는 신앙인들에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세상의 현실에 너무 걱정하고 염려하고 마치 영적으로 혼자 다 깨어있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짐을 다 자기가 혼자 지고 하나님 걱정하고 있는 분들에게 당신을 좀 걱정하십시오. 난 당신이 걱정됩니다. 얘기해 주고 싶어요. 그 땅에 있는 각 민족들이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호와 경외하는 법을 배웠어요. 근데 이 민족들이 어떻게 했냐면 각기 자기 신상들을 만들어가지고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산당들에 두되 각 민족이 자기들이 거주한 성읍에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숙곳 브놋을 만들었고 굿 사람들은 네르갈을 만들었고 하맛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니바스와 다르닥을 만들었고 스발와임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 아드람멜렉과 아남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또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러니까 여기서는 성경이 경외라는 표현을 썼지만 영어 성경은 worship the Lord예요. 이건 경외가 아니죠. 이건 번역이 정확한 번역이 아니에요. 경외하는 사람이 어떻게 자신의 신상 앞에 자기의 우상들을 만들어 놓으면서 여호와를 경외를 해요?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표현을 했다면 이건 반어법으로 쓴 거예요. 이봐라, 얘네들 경외하고 있다, 이런 표현인 거예요. 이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 이게 얘네들의 경외다. 조롱하는 거죠. 어떻게 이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요, 다 자기 신상, 각자 자기가 온 지역에서 섬기던 신상을 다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는 그 옆에 여호와를 똑같이 경배하는 제사장을 세운 겁니다. 자기 중에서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 산당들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33절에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렇죠. 여호와도 경외하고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기고. 이걸 뭐라 그래요? 오늘 본문 그대로죠. 오늘 본문의 제목 그대로죠. 종교 혼합주의를 항상 경계하십시오. 이게 종교 혼합주의예요. 이게 종교 혼합주의라고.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도 돈 의지하는 게 종교 혼합주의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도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는 게 종교 혼합주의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면서도 내 옆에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두고 함께 여호와를 경배하는 게 혼합주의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하고 싶어요. 이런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요, 이 세상이 어떤 현실인지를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하지만 이 세상의 현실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그건 마귀의 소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의 임금은 마귀다. 그러니까 더 들여다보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앞으로 계속해서 나올 것이다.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 걱정을 그만하고 하나님의 나라 걱정을 중단하고 여러분을 걱정하십시오. 진정한 종교 혼합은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걱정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선지자들을 보내시는데 그 선지자마저 다 죽여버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는데 돌로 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섬긴다 그러면서 옆에는 온갖 잡신들을 함께 의지하고 있고, 이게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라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큐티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맺게 되는 결론, 하나님 걱정하기를 그만하고 하나님의 나라 걱정하기를 그만하고, 하나님의 나라는 앗수르 왕이 100만 명이 일어나도 그 100만 명의 앗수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 걱정하기를 그만 중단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걱정 그만하고 당신을 걱정하십시오. 나 자신을 들여다보십시오. 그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합당한 태도입니다. 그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가시적인 임재가 이 땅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를, 그런 회복을, 그런 각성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방해와 훼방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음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왕이신 나의 하나님 함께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인간의 어떤 계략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어떤 타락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나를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가 나의 삶을 주관하고 계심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염려하지 말게 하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만왕의 왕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나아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의 현실은 너무나 어둡고 암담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암담해질 것입니다. 새 아래 하늘 아래 정말 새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이 앗수르 왕이 다스리던 이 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나 앞으로 살아가게 될 시대나 해 아래 새 것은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현실, 이 어둠의 현실을 우리가 정확하게 직시하면서도 그 현실 앞에 무릎 꿇지 말게 하시고, 너무 지나치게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도 말게 하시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승리하며 전진해 나아가는 사랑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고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